할렐루야, 안녕하세요. 교회학교 예제모 큐티스쿨의 2014년 J-파티와 고3 파송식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위해 살기 원하는 형제자매들이 함께 모여 서로를 격려하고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만큼 복된 일이 없습니다. 또한 예제모 큐티스쿨의 2014년 J-파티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우리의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께 집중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파송식을 받는 고3 형제자매들은 무엇보다도 앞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37편 5절과 6절을 말씀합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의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모든 것을 맡기는 사람들의 그 꿈을 이루어 주시고 그 인생을 빛나게 만들어 주십니다. 끝으로 예제모 큐티스쿨 위해 헌신하고 계신 교육자님들, 부장 장로님, 교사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